오늘은 동양 철학의 거장 노자가 전하는 삶의 지혜 중에서도 특별히 절대로 꺼내면 안 되는 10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중국 춘추전국 시대에 살았던 노자는 도덕경이라는 불멸의 고전을 통해 인간 삶의 근본적인 지혜를 전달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자연스러움과 균형, 절제와 조화를 중시하며 특히 언어의 사용에 있어 깊은 통찰을 보여줍니다. 말은 마음의 창이라는 표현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우리의 내면 상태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피해야 할 말들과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며 더 지혜롭고 조화로운 대화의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삶의 지혜를 같이 알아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노자가 경계하는 말은 자만심에서 나오는 과시의 말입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 빛난다 하고 가르쳤습니다. 자신의 성취나 능력을 과시하는 말은 겸손함의 부재를 드러내며 진정한 지혜를 가진 사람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내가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켰어. 나는 항상 옳았어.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 같은 말들은 순간적으로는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관계를 손상시키고 자신의 성장을 제한합니다. 자만심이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지 않게 되고 결국 배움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이런 말 대신 우리 팀이 함께 이뤄낸 성과예요. 당신의 조언 덕분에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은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가능했습니다와 같이 공을 나누고 감사를 표현하는 말을 선택해 보세요. 자신의 성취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럽지만 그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대신 자신의 행동과 결과가 말하게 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진정한 능력자는 스스로를 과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치 가득 찬 쌀은 고개를 숙이고 빈 껍질만 남은 쌀은 고개를 치켜든다는 옛말처럼 말이죠. 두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타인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말입니다. 노자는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현명하다 하고 가르쳤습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이나 실수를 지적하고 비판하는 것은 우리의 제한된 관점에서 나온 판단일 뿐 온전한 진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항상 게으르다. 그는 능력이 부족해. 그녀의 방식은 틀렸어. 같은 말들은 상대방을 한정된 틀에 가두고 진정한 이해와 소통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상황과 맥락, 내면의 의도를 온전히 알 수 없기에 섣부른 판단은 오만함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대신 내가 보기에는 이런 접근 방식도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시각에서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 서로 다른 방식으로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겠죠.
와 같이 열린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 비판 대신 이해와 공감을 시도하고 판단 대신 호기심을 가지는 태도가 더 깊은 관계와 지혜로 이끌어줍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타인을 비판하는 습관은 자신의 불안과 불만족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타인에 대한 비판을 줄이고 자기 성찰을 늘릴 때 우리는 더 평화롭고 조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절대적 확신을 표현하는 단정적인 말입니다. 노자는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현상은 변화하고 상대적이기에 어떤 것도 절대적으로 확실하다고 단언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합니다. 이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다. 절대로 그럴 리 없어. 항상 이렇게 해야만 해와 같은 표현은 대화의 가능성을 차단하고 새로운 발견과 성장의 기회를 제한합니다. 이런 절대적 언어는 우리 마음의 경직성을 보여주며 변화하는 세상에서 적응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대신 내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이 방법이 효과적이었어요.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이렇습니다만 다른 가능성도 열려 있죠. 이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접근법으로 보입니다와 같이 유연한 표현을 사용하세요. 확신과 독단의 차이는 미묘하지만 중요합니다. 확신은 경험과 지식에서 오는 신뢰이지만 다른 가능성에 대한 열린 태도를 유지합니다. 반면 독단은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는 경직된 믿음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내가 아는 것은 내가 모른다는 것뿐이다 라고 말했듯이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과도한 욕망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노자는 욕심이 없으면 족함을 안다고 가르쳤습니다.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소유하고 통제하려는 욕망은 불만족과 고통의 원천이 됩니다. 나는 반드시 저 자리에 올라야 해. 더 큰 집, 더 좋은 차가 필요해. 그 사람이 내 것이 되어야만 해와 같은 말들은 우리의 행복이 외부 조건에 의존한다는 착각을 강화합니다. 노자의 관점에서 진정한 부는 소유의 많음이 아니라 욕망의 적음에 있습니다. 과도한 욕망은 자기 자신과 타인에게 불필요한 압박을 주고 현재의 순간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대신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해요. 적절한 균형을 찾고 있습니다. 충분함이 주는 평화를 느끼고 있어요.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세요. 욕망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식하고 지혜롭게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물질적 성취보다 의미 있는 관계와 경험, 내면의 성장이 장기적인 행복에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욕망의 노예가 아닌 욕망의 주인이 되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 노자의 가르침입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타인과 경쟁하고 비교하는 말입니다. 노자는 남과 경쟁하지 않으니 천하에 그와 경쟁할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우열을 가리려는 태도는 불안과 불만족을 키웁니다. 나는 그보다 더 잘해.
우리 아이는 저 아이보다 우수해. 그들과 경쟁해서 이겨야 해와 같은 말들은 협력보다 대립을, 포용보다 배제를 강조합니다. 경쟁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우리 삶의 중심 가치가 될 때 우리는 끊임없는 비교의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대신 각자의 여정과 속도가 있습니다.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배울 수 있어요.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즐기고 있습니다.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세요. 진정한 성취는 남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자신보다 나아지는 것에 있습니다. 경쟁적인 세계관은 한정된 자원을 두고 싸워야 한다는 부족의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노자의 관점에서 볼 때 세상은 풍요롭고 각자의 자리와 역할이 있기에 불필요한 경쟁은 자연의 조화를 해치는 행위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대신 자신만의 고유한 길을 걷는 것이 더 의미 있고 평화로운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여섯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불필요한 말과 과도한 잡담입니다. 노자는 아는 자는 많이 말하지 않고 많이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 하고 가르쳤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말하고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하도록 요구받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도한 언어 사용은 종종 깊이 있는 생각과 진정한 소통을 방해합니다. 의미 없는 잡담, 불필요한 논쟁, 충동적인 발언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오해를 낳을 수 있습니다. 조직에서의 불필요한 회의, 소셜 미디어의 끊임없는 업데이트, 생각 없이 내뱉는 댓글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대신 말을 아끼고 필요할 때 의미 있게 소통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침묵이 불편하다고 느껴질 때도 그것을 채우려고 서두르지 마세요. 침묵 속에서 우리는 더 깊이 듣고 생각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간결하게 핵심만 전달하겠습니다. 이 주제에 대해 좀 더 생각해 본 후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지금은 경청하는 시간으로 삼겠습니다. 와 같은 태도가 도움이 됩니다. 말의 양이 아닌 질을 중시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몇 분이라도 의식적인 침묵의 시간을 갖는 것이 스트레스 감소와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노자가 강조한 것처럼 진정한 지혜는 많은 말에서가 아니라 깊은 침묵에서 비롯됩니다. 일곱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복잡하고 모호한 언어입니다. 노자는 도는 극히 평범하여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복잡한 언어나 난해한 개념이 아닌 단순하고 명확한 표현을 통해 더 잘 전달됩니다. 불필요하게 어려운 단어를 사용하거나 모호한 표현으로 진의를 감추거나 복잡한 논리로 혼란을 주는 언어는 진정한 소통을 방해합니다. 특히 전문 분야에서 불필요한 전문 용어를 남발하거나 정치적 언어로 책임을 회피하거나 학문적 엄정함을 가장한 난해한 표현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대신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하겠습니다.
핵심을 간단히 말하자면, 말로 표현하면 과 같은 접근을 시도하세요. 아인슈타인이 만약 당신이 어떤 것을 6살 아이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 스스로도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듯이 복잡한 개념도 단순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진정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단순함이 단순화와는 다릅니다. 단순함은 복잡성을 관통하여 본질을 드러내는 것이고 단순화는 복잡성을 무시하거나 축소하는 것입니다. 노자의 가르침은 복잡한 세상 속에서 단순한 진리를 찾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여덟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과거나 미래에 집착하는 말입니다. 노자는 자연의 흐름에 따르는 지금 여기의 현존을 강조했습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힌 언어는 현재의 순간을 놓치게 만듭니다. 예전에는 더 좋았는데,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너무 걱정돼. 미래에 이런 일이 생기면 어쩌지와 같은 표현들은 우리의 주의를 현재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물론 과거에서 배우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현재의 경험을 완전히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현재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이 경험 자체를 충분히 느끼고 있습니다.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세요. 마음챙김 연구에 따르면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는 능력은 스트레스 감소, 행복감 증가, 창의성 향상 등 다양한 긍정적 효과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노자의 가르침처럼 강물은 항상 현재의 순간에 흐릅니다. 과거에 흘렀던 물을 붙잡을 수도 아직 오지 않은 물을 미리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진정한 삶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아홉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통제하려는 강압적인 말입니다. 노자는 최선의 통치는 가장 적게 통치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상황을 지나치게 통제하려는 언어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하고 저항을 불러일으킵니다. 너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해. 내 말대로만 따라와. 이것이 유일한 올바른 방법이야와 같은 강압적인 표현은 상대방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이런 통제적 언어는 단기적으로는 순응을 이끌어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관계의 신뢰를 해치고 진정한 협력을 방해합니다. 대신 이런 접근 방식을 고려해보면 어떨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와 같은 포용적이고 협력적인 표현을 사용하세요. 노자의 무위 개념은 억지로 하지 않음으로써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리더십 연구에 따르면 구성원의 자율성과 내적 동기를 존중하는 리더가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인 성과와 건강한 조직 문화를 만든다고 합니다. 통제가 아닌 신뢰, 강요가 아닌 영감을 주는 언어를 선택할 때 우리는 더 조화로운 관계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이분법적 판단을 담은 말입니다. 노자는 세상의 모든 것이 상호 연결되어 있으며 이분법적 사고의 한계를 넘어설 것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것을 옳고 그름, 좋고 나쁨, 성공과 실패로 단순하게 나누는 언어는 현실의 복잡성과 다양성을 무시합니다. 그것은 완전히 틀렸어. 이건 전적으로 당신 잘못이야. 우리 편이 아니면 적이다와 같은 극단적 표현은 대화의 가능성을 차단하고 갈등을 심화시킵니다. 세상은 흑백 논리로 단순하게 구분되지 않으며 대부분의 진실은 그 사이의 회색지대에 있습니다. 대신 여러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 상황에는 다양한 요소가 작용하고 있어요. 부분적으로 동의하면서도 다른 측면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와 같은 포용적인 표현을 사용하세요. 이분법적 사고를 넘어서면 우리는 더 풍부하고 정확한 현실 인식과 창의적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도덕경에서 노자는 상반되는 개념들이 서로를 정의하고 보완한다고 설명합니다. 높음이 있기에 낮음이 있고 어둠이 있기에 빛이 있으며 어려움이 있기에 쉬움도 있습니다. 이런 통합적 세계관을 언어에 반영할 때 우리는 더 지혜롭고 균형 잡힌 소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피해야 할 10가지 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만심에서 나오는 과시의 말, 타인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말, 절대적 확신을 표현하는 단정적인 말, 과도한 욕망을 드러내는 말, 타인과 경쟁하고 비교하는 말, 불필요한 말과 과도한 잡담, 복잡하고 모호한 언어, 과거나 미래에 집착하는 말, 통제하려는 강압적인 말, 그리고 이분법적 판단을 담은 말. 이 모든 유형의 말들은 노자가 강조한 자연스러움, 균형, 조화, 절제의 원칙에 어긋나며 진정한 지혜와 평화로운 관계를 방해합니다. 이런 말들을 피하는 것은 단순히 언어 습관을 바꾸는 차원을 넘어 우리의 사고방식과 세계관을 변화시키는 깊은 실천입니다. 말은 생각의 표현이기도 하지만 역으로 생각을 형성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바뀌면 점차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도 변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를 일상에서 실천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첫째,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내가 하려는 말이 위의 10가지 유형 중 하나에 해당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그 말의 의도와 영향은 무엇인지 고려해 보세요. 둘째, 매일 저녁 그날의 대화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어떤 말들이 조화와 이해를 증진시켰고 어떤 말들이 불필요한 갈등이나 오해를 낳았는지 성찰해 보세요. 셋째, 의식적으로 긍정적이고 균형 잡힌 언어를 사용하는 연습을 하세요. 비판 대신 격려를, 독단 대신 열린 질문을, 복잡함 대신 명확함을 선택하세요. 노자는 행동은 말에서 시작되고 말은 생각에서 시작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말이 변하면 행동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면 습관이 변하며 습관이 변하면 성격이 변하고 성격이 변하면 운명이 변합니다. 작은 언어 습관의 변화가 삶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완벽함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조금씩 더 의식적으로 언어를 선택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실수를 하더라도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노자의 가르침처럼 가장 긴 여정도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말이 더 지혜롭고 균형 잡히며 조화로워질 때 우리의 관계와 세상도 함께 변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